오늘은 우리가 아모스 8번째 시간으로 여호와를 찾으면 살리라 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를 찾으면 살리라. 성경은 우리들에게 죽음에 대해서 가르칠 때 죽음은 육체적 죽음과 영적 죽음이 있다는 것을 가르칩니다. 창세기 1장에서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아담과 하와를 에덴 동산에 살게 하셨을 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허락하셨지만 선악과를 허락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그 선악과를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반드시 죽으리라 그러셨어요. 그리고 아담과 하와는 그 선악과를 먹었고 그들은 죽었습니다. 육적으로 죽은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생명이신 하나님과 단절되어 영적인 사망에 이르게 된 것이죠. 그 죄로 말미암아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은 그 영적인 죽은 상태에서 에베소서 2장 1절의 말씀처럼 허물과 죄로 죽어있던 상태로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상은 전부 영적으로 죽어있는 상태로 살아요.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찾지도 못하고 하나님을 부르지도 못하는 그런 모습으로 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세상의 빛으로 찾아오신 겁니다. 오늘 광복절입니다. 한문으로 보면 이 광복, 이제 빛을 회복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주권을 회복했다는 거죠. 빛이신 주님께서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참된 빛을 회복시켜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이 어두움이 떠나가고 빛으로 살게 되는 거예요. 생명으로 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11장 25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예수 그리스도가 하늘에서 내려오는 산떡이 되셔서 자신을 먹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라 말씀하셨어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생을 얻으면 우리는 영원히 사는 존재가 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과 영적인 영원한 삶의 상태를 유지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에게 뭐하게 하세요? 이 땅에서 그 영생을 사는 삶을 살게 하세요. 일평생 죽기를 두려워하며 히브리서 2장의 말씀처럼 그 죽음의 종노릇 하는 인생들을 거기서 자유하게 하시고 영생의 기쁨을 누리는 삶을 살도록 허락하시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런 지식은 성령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깨달아지지 않고 믿어지지 않습니다. 그냥 지식적으로 듣고 알 수는 있어도 믿어지지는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말씀이 그 사람의 삶을 변화시키지 못하고 그 말씀이 그 사람의 삶에 어떤 영향도 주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식적으로는 알고 있지만 삶은 그 지식과 전혀 연결이 되지 않죠.
오늘 본문에 보면 예레미야는 이스라엘을 향하여 애가를 부릅니다. 슬픈 노래를 부르는데 그 이유는 그들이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듣지 않고 하나님께 돌이키지 아니하므로 그들에게 남아있는 건 하나님의 심판밖에 없다는 것이 선지자의 눈에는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상태는 북이스라엘이 가장 잘 나가고 부강한 때였지만 그 잘 나가고 부강하는 모습이 예레미야의 눈에는 어떤 모습으로 보여요? 멸망의 모습으로 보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레미야가 지금 그들을 향해 뭘 불러요? 애가를 부르는 겁니다. 오늘 우리들도 이 세상을 보면서 우리가 불러야 될 노래는 애가예요. 계시록에 주님 뭐라 그러셨습니까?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요. 주님께서는 이 세상 나라는 분명히 곧 무너지게 될 것을 우리에게 항상 말씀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는 이 세상에 우리의 소망을 두지 않아요. 로마서 8장에 그렇죠. 보이는 것은 소망을 두지 않는다. 우리가 보이지 않는 것을 소망한다면 믿음으로 인내하고 기다림으로 참음으로 살아간다 그러셨어요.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소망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보이는 세상 나라 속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가 예수 믿는 사람들의 마음 속에 이루어져 가기를 소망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고 돌이키지 못하고 그들 스스로가 착각 속에 빠져 살았어요. 그들은 스스로가 잘하고 있다라고 착각하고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아모스 4장에서 그들이 4절과 5절에서 뭐라 그랬어요? 베델에 가서 범죄하고 길갈에 가서 죄를 더하며 아침마다 희생을 드리고 3일마다 십일조를 드리고 누룩 넣은 것을 불살라 수은제 드리고 낙헌제 드리고 열심히 열심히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들은 하나님을 떠났다고 생각지도 못했고 하나님을 잃어버렸다고 생각지도 못했고 스스로 잘하고 있다고 착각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아요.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이 들리지 않습니다. 그것이 가장 무서운 일이라 그랬어요. 그걸 하나님께서 보시면서 뭐라 그러셨습니까? 아모스 4장 5절에 이것이 너희가 기뻐하는 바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그들 스스로는 뭐라고 착각했어요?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라고 착각했어요. 하나님께서 그런 그들에게 이런 말씀을 주세요. 우리 말라기 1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말라기 1장입니다. 조금만 뒤로 가셔서 말라기 1장 6절.
말라기 1장 6절입니다. 6절부터 우리 읽어내려갑니다. 시작. 내 이름을 멸시하는 제사장들아, 나 만군의 여호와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이 아들은 그 아버지를, 종은 그 주인을 공경하나니 내가 아버지일진데 나를 공경함이 어디 있느냐? 내가 주인일진데 나를 두려워함이 어디 있느냐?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이름을 멸시하였나이까 하는도다. 너희가 더러운 떡을 나의 제단에 드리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를 더럽게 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여호와의 식탁을 경멸히 여길 것이라 말하기 때문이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눈먼 희생을 바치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며 저는 것 병든 것을 드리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냐. 이제 그것을 너희 총독에게 드려보라. 그가 너희를 기뻐하겠느냐? 너를 받주겠느냐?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는 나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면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여 보라. 너희가 이같이 행하였으니 내가 너희 중 하나인들 받겠느냐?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내 제단 위에 헛되이 불사르지 못하게 하기 위하여 너희 중에 성전문을 닫을 자가 있었으면 좋겠도다. 내가 너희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너희가 손으로 드리는 것을 받지 아니하리라. 아멘. 구약의 끝 말라기입니다. 바벨론의 70년을 포로로 생활하고 돌아왔습니다. 스룹바벨 성전을 다시 지었습니다. 학사 에스라가 와서 그들에게 율법으로 돌아가자 하면서 종교개혁을 일으켰습니다. 그런데 그 끝은 결국은 또 이 모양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이 하나님께 열심이 없었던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뭐라 그래요? 너희가 나의 이름을 멸시한다 그랬더니 우리가 언제 주님을 멸시했습니까? 너희가 나의 제사를 경멸히 여긴다. 우리가 언제 그랬습니까? 왜요? 우리는 우리가 해야 될 도리 다 했다는 거예요. 우리는 할 만큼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라 그러세요? 이걸 너희 총독에게 드려보아라. 너희 총독이 받겠느냐? 하나님께서 지금 말라기 1장을 통해서 그들에게 원하시는 게 뭐예요? 눈먼 희생제물, 병든 것, 아니면 저는 것, 이런 것 가져오지 말고 건강한 것 가져오라는 이야기입니까? 아니죠. 그런 의미로 말씀하시는 게 아니에요. 주님은 지금 이들에게 뭘 말씀하시는 거예요? 7절 다시 한번 읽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가 더러운 떡을 나의 제단에 드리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를 더럽게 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여호와의 식탁을 경멸히 것이라 말하기 때문이다.
여호와의 식탁을 어떻게 여겨요? 경멸히 여긴다. 하나님께서 지금 뭘 지적하시는 거예요? 이걸 지적하시는 거예요. 그들의 마음의 상태, 그들의 영적인 상태를 지적하시는 것이지 그들의 액션이나 그들이 드리는 제물에 하나님께서 지금 초점을 두고 계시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항상 우리에게 뭘 요구하세요? 우리의 마음을 요구하시는 겁니다. 우리의 믿음을 요구하시는 겁니다. 그 마음과 믿음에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잖아요. 너희들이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너희들의 무엇도 있다? 마음도 있다. 우리의 보물이 무엇인가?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무엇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무엇을 최고로 생각하는가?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내가 세상 모든 민족 가운데 너희만 알았으니 너희도 나만 알기를 원한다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사랑의 관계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사랑의 관계를 원하시는데 이스라엘은 항상 하나님과 사랑의 관계가 아니라 무슨 관계를 맺기를 원하냐면 비즈니스의 관계를 맺기를 원하는 거예요. Give and take. 우리가 하나님께 했습니다. 마치 이사야 1장에 하나님의 성전의 마당 뜰만 밟듯이 출석 체크하듯이 하나님 출석했습니다. 하나님 내가 해야 될 거 했습니다. 그러니 이제 하나님도 하나님 하실 일을 하셔야 됩니다. 그걸 안 하면 뭐라 그래요? 하나님 어떻게 이루십니까? 내가 얼마나 열심히 그리고 내가 얼마나 했는데 나에게 어떻게 이렇게 하십니까? 라고 하나님과 뭘 하려고 해요? 거래를 자꾸 하려고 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비즈니스를 원하지 않으시고 뭘 원하신다고요? 사랑을 원하신다고요. 사랑은 올인, 나의 모든 것을 주고도 더 주지 못한 것에 대한 안타까움이 있는 게 사랑이에요. 최소한이 아니라 최대한의 것을 하고도 더하지 못하는 것에 대한 안타까움이 있는 것이 사랑의 관계예요. 그런데 비즈니스는 절대 손해보지 않습니다. 누가 비즈니스 하면서 손해보겠어요? 절대 손해보지 않고 최소한의 것을 투자하여 최대한의 것을 얻어내는 게 비즈니스예요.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그렇게 신앙생활 하려고 하는 거예요. 나의 최소한의 것을 드려 최대한의 것을 얻어내려는. 주님께서 그걸 예레미야 7장에서 뭐라 그랬어요? 도둑의 소굴이 되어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 상태로 그들이 지금 하나님을 대하고 있으니, 그리고 아모스가 그런 그들에게 너희들은 이런 죄악 가운데 있다 하면서 슬퍼하면서 노래를 불러요. 그러면서 3절 말씀, 우리 오늘 본문으로 돌아오셔서 3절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 중에서 1000명이 행군하다 나가던 성읍에는 100명만 남고 100명이 행군해 나가던 성읍에는 10명만 남을 것이라. 90%가 사라져 버린다는 거예요.
90%가 사라져 버릴 것이다. 이사야에서는 나무의 그루터기만 남을 것이다. 남은 자 사상이라고도 표현을 하는데 신학적으로는 하나님께서 거의 대부분을 다 진멸해 버리실 것이다. 그리고 10분의 1만 남겨두시겠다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하실까요? 그들이 생명 되신 하나님을 떠나버렸기 때문에 그들에게 죽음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생명 되신 하나님을 떠나는 것이 죽음이라는 걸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그 하나님과의 단절이 그들이 참된 죽음이라는 걸 아무리 말을 해도 못 알아들으니까 뭐예요? 실물 계시로 보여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3년 동안 코로나 이 팬데믹 시대를 통과해오면서 참 제일 좀 뭐라 그럴까요? 너무 안타까웠던 게 뭐였는가 하면 저 미국과 유럽에서 있었던 그 사진이었어요. 너무 많은 사람들이 죽다 보니까 그 시체를 처리를 못하는 거예요. 화장터가 다 차서 사람들이 죽은 시체를 어떻게 못하니까 사람을 관에 넣어서 길에다가 그냥 쫙 진열을 해놨는데 그걸 보는데 너무 비참하더라고요. 그걸 봐도 비참한데 90%가 죽는다. 예전에 중세시대 때 유럽에 페스트 돌았을 때 그때 유럽 인구의 거의 30%가량 죽었다 그러잖아요. 코로나랑 비교도 되지 않을 만큼 죽었습니다. 그때 어땠겠습니까? 온 천지가 시체적 아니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것을 통해 뭘 가르치신다고요? 우리는 그걸 보면 비참하다라고 말을 하지만 그게 아니고 하나님은 하나님을 떠난 백성은 그것보다 더 비참한 죽음의 상태다를 가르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죄의 노예가 되어 살고 있는 그 상태가 뭐예요? 비참이에요. 나라가 무너져 내리고 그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고 그게 비참한 것 같지만 그게 아니고 그들이 죄의 노예가 되어 사는 게 더 비참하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그걸 가르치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죄로 죽어 있는 그들에게 뭘 해결책으로 주시는가 하면 4절에 뭐라 그러세요? 너희가 나를 찾으면 살리라. 살 길을 주시는 거예요. 그들이 죽어 있는데, 그들이 죽어가고 있는데 그들에게 유일한 살 길을 제시해 주시는 거예요. 살 길을 제시하지 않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돌아와라. 하나님을 찾아라. 그러면 살 수 있어. 그랬더니 그들은 뭘 찾아요? 베델을 찾고 길갈을 찾고 브엘세바를 찾더라는 거예요. 종교적인 관광이 아니고 종교적인 성지를 찾는 거예요. 오늘날로 말하면 베델교회 가고 길갈교회 가고 브엘세바 교회 가고 여기저기 찾아다니는 거예요. 거기 가서 뭐 하는데요? 4장 4절에 뭐라 그랬습니까? 베델에 가서 범죄하며 길갈에 가서 죄를 더하며. 그러니까 베델을 찾고 길갈을 찾고 브엘세바를 찾습니다. 거기를 찾아가는 이유가 뭐라고요? 좀 전에 말씀드렸죠. 하나님과 무슨 관계? 비즈니스 관계. Give and take예요. 그러니까 베델 가서 뭘 해요? 비즈니스 합니다. 길갈 가서 뭐 합니까? 비즈니스 합니다. 그걸 뭐라 그랬어요? 베델에 가서 범죄하고 길갈에 가서 죄를 짓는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네가 돌아와서 네가 회개하고 돌이켜서 하나님을 찾아란데 그건 하지 않고 자기는 돌이킬 생각은 없고 하나님을 찾아다니는 거예요. 여기가 용하냐? 그럼 여기 찾아가고, 저기가 용하냐? 그럼 저기 찾아가고, 그러면서 거기서 뭘 하려고 그래요? 어떻게든 최소한의 것을 투자해 최대한의 것을 얻고 싶은 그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게 이미 죽어있는 상태인데 그걸 돌이킬 방법이 없어요. 왜? 스스로가 죽어있는 줄 몰라. 하나님은 그래서 너는 죽어있다를 계속해서 말씀하시는데 못 알아먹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러니까 그 사람이 돌이켜줘야 되는데 그 사람이 돌이킬 생각은 없고 자꾸 자신이 안 바뀌고 다른 데를 찾아다니니까 뭐예요? 뭔가 해결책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다른 곳을 찾으면 어떻게 했어요? 새로워요. 리프레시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게 오래 가지 않거든요. 그래서 계속 주기적으로 돌아요. 안 그러면 안 되는 것 같은 거예요. 왜? 내가 변하질 않으니까. 여러분, 세상이 변하는 게 아니라 내가 변하는 겁니다. 내가 변하면 세상은 달라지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들을 변화시키길 원하시지 다른 무엇을 변화시키길 원하지 않으세요. 그러니까 사도행전에서도 보면 베드로 요한이 날마다 성전에 가서 기도하던 사람들입니다. 유대인들은 날마다 성전 가서 기도해요. 그런데 성전 미문에서 몇십 년을 앉은뱅이로 살던 구걸하던 그 사람이 성령을 받고 나니까 그제야 보이잖아요. 그 몇십 년을 앉아있던 사람 베드로 요한이 그 전에 못 봤겠습니까? 수십 년을 봤을 거라고요. 근데 성령을 받고 나서 나니까 그 사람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예수를 만나면 안 보이던 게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안 들리던 게 들리기 시작하고요. 새로워지는 인생을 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걸 하지 않으니까 하나님께서 너희들은 나를 찾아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들 기쁘게 하고 자신을 즐겁게 하는 그 소꿉장난 같은 종교놀이 이제는 걷어치우고 하나님을 찾아라, 본질을 찾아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6절에서도 하나님께서 또 뭐라 그러세요? 너희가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4절에서도 말씀하시고 6절에서도 똑같은 말씀을 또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뭐라 그래요? 베델 찾고 길갈 찾고 브엘세바를 찾는데 길갈 가면 죽고 베델 가면 비참하게 될 거다. 왜요? 거기서도 죄를 짓고 있으니까. 그러니 너희들은 뭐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돌아와라. 그게 뭐냐면 하나님과 함께 하라예요. 하나님과 결을 같이 하라. 얼마 전에 교회 피아노 조율을 했습니다. 오래돼가지고 소리가 이상해지고 잘 울리지 않고 보니까는 무슨 곰팡이도 쓸고 헐고 막 그래서 되게 많이 고쳤어요. 그러니까 소리가 제대로 나요.
모든 현악기, 악기들 중에도 현악기들 기타나 아니면 뭐 바이올린 그런 것들은 계속 연주하다 보면 주기적으로 계속 조율을 해야 돼요. 안 그러면 소리가 제대로 나지 않습니다. 줄이 늘어지거나 조율이 풀려지거나 그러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원음에다가 자꾸 그걸 맞춰서 조율을 해줘야 제대로 소리가 나요. 지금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뭐 하시려는 거냐면 조율하시려는 거예요. 제대로 된 소리가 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모든 악기들은 연주를 하면 음악이 됩니다. 그런데 모든 악기들은 제대로 된 소리가 나지 않잖아요? 그럼 음악이 아니고 소음이 돼요. 너무 듣기 싫은 소음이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올바로 된 소리를 내어서 하나님이 연주하시는 아름다운 악기가 되기를 원하시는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음이 나질 않고 내 스스로 음을 내려고 하는 거예요. 그럼 뭐가 된다고요? 소음이 되는 거예요. 너무 듣기 싫은 소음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말씀을 들을 때마다, 기도할 때마다 뭐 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께 자꾸 조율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께 맞춰지는 게, 그리고 나면 뭐 한다고요? 아름다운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걸 바울은 고린도전서 후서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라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 악취나지 않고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는 인생, 소음이 나지 않고 아름다운 음악이 나는 인생. 하나님이 이스라엘이 그런 인생이 되기를 원하셔서 그들을 자꾸 부르시는 거예요. 내게 돌아오면 너희들이 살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6절에 뭐라 그러세요? 너희가 살 것이라. 이사야 55장에 뭐라 그럽니까? 너희들은 내게 와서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들의 영혼이 살아나리라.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살아나리라.
아멘.
왜요? 그 말씀은 생명의 말씀이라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17장 3절에 영생은 곧 유일하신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영생이니라 그러셨어요. 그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되면 우리에게 참된 영생이 임하는 거예요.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되면 참된 영생이 내 삶에서 누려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걸 하나님은 원하시는 거예요. 성도가 이 세상에 살면서 부자로 사느냐 가난하게 사느냐 하나님 관심 1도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어떻게 사느냐에 관심이 없으세요. 똑똑하게 사느냐 무식하게 사느냐 아니면 무슨 뭐 좋은 옷을 입었냐 아니면 안 좋은, 그 관심 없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은 내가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고 있느냐에만 관심을 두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거기에는 관심이 없고 온갖 잘못 이 주변 것에만 너무 관심이 많아요. 그러니까 오늘날에도 성도는 성도의 맛이 나질 않고 성도의 제대로 된 악기 소리가 나지 않는 거예요.
그런 모습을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 10절에서 뭐라 그러세요? 무리가 성문에서 책망하는 자를 미워하고 정직한 말하는 자를 싫어한다 그랬어요. 쉽게 말하면 조율해주는 사람을 싫어하는 거예요. 왜? 조율하려면 내가 원하지 않게 자꾸 땡겨줘야 되거든. 그러니까 11절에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너희가 힘없는 자를 밟고 그에게 부당한 세를 거두었은즉,
너희가 비록 다듬은 돌로 집을 건축하였으나 거기 거주하지 못할 것이요 바로가 포도원을 가꾸었으나 그 포도주를 마시지 못하리라.
하나님께서 그들이 온갖 불의와 모든 약탈과 다른 사람들을 괴롭게 하고 고통스럽게 하면서 그들의 것들을 다 빼앗아서 부당한 이득을 취하여서 그걸 가지고 뭐 한대요? 으리으리한 집을 짓는다는 거예요. 다듬은 돌을 짓고 멋있는 포도원을 만들고 그 모든 부당한 모든 백성들의 고열을 짠 것으로 만든 그 모든 것을 다 만들어놨는데, 열심히 만들어놨는데 그걸 누리지 못하게 하고 그것의 열매를 먹지 못하게 만들어버리겠다는 거예요. 왜요? 너희들의 허물이 많고 죄악이 무거움 때문이라. 의인을 학대하고 뇌물을 받고 성문에 가난한 자를 억울하게 하는도다. 하나님은 공의와 정의의 하나님이시라. 그걸 두고 보시지 않는다. 그리고 하나님은 반드시 그 모든 것에 대하여 뭐 하신다? 보응하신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반드시 보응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이 약자들, 이 고통받는 자들, 이 괴로운 자들의 신음의 소리를 마다하지 않으시는 분이세요. 그걸 다 들으십니다. 그리고 반드시 그 모든 고통과 괴로움과 억울함의 소리를 들으시고 반드시 보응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그거 안 하신다고 생각지 마십시오. 반드시 보응하십니다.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 범하고 난 후에 다윗은 평생을 그 죄에 대한 보응을 받아요. 다윗이 그거 안 받는다고 생각하십니까? 평생 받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다윗을 버리지 않으세요. 그 다윗을 버리지 않으시고 붙드시고 그를 하나님의 사람을 만들어내세요. 그리고 역대상에 가면, 아니 열왕기 상에 가면 다윗이 죽기 전에 그 아름다운 아비삭을 데리고 와도 다윗이 뭐예요? 동침하지 아니하더라. 왜요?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의 그 일로 인하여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그가 회개하고 나서 압살롬이 반역을 하고 자기 아들이 반역을 하고 모든 인생의 풍파를 겪고 나서 다윗이 그걸 통해 뭘 해요? 깨달은 거예요. 아, 하나님이 누구시고 내가 어떤 존재구나. 그걸 확실하게 각인하고 깨달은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아모스의 말씀, 아모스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시면서 뭘 하고 계시는가 하면 너희들은 이렇게 죄악된 모습으로 있는 그 모습을 가지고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거예요. 너희들은 그거 깨끗하게 씻고 뭘 어떻게 해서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하지 않으세요. 너희들 지금 이 말도 안 되는 이런 일을 하고 있는 그 모습 그대로 내게 돌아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51편 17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상하고 통회하는 심령을 하나님이 절대 멸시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죄악된 모습 그대로 어제 말씀처럼 예레미야의 말씀처럼 우리가 그 토기장이의 손에 있다 그것이 터져버린 그 모습 그대로 제대로 된 모습이 아니라 얼그러지고 터져서 이거는 못을 파괴해야 될 그릇이 된 모습 그대로 주님께 나오면 주님께서 뭐 하시겠다고요? 그것을 다시 빚어서 다른 그릇을 만들어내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너를 모른다 하지 않고 네가 그 상한 심령 그대로 나오기만 한다면 내가 너를 살려주겠다. 그래서 주님은 오늘도 우리들에게 아무리 말을 해도 돌이키지 않는 우리들에게 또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는 여호와를 찾아라. 다른 거 찾을 생각하지 마라. 네가 살 길은 딱 하나밖에 없다. 하나님을 찾으면 내가 살려주겠다. 오늘도 그 주님의 음성을 들으시고 우리가 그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면서 우리의 유일한 살 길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영생을 누리시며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아름다운 하나님의 연주가 있는, 그래서 아름다운 하나님의 향기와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어 이 세상 사람들에게 읽혀지고 이 세상 사람들에게 아름다운 소리를 나누어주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